오늘은 강원도 철원에 있는 디엠지에 가보려고 합니다.
원래는 밑에 고석정이라는 지역에서 출발했었는데 지금은 양지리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.
목적지가 왼쪽에
전염병이 터지고 나서 제이 땅굴이 폐쇄가 됐는데 그게 아직 재개를 안 하고 있어서 관람할 수 있는 곳이 평화전망대, 월정리역, 노동당사 세 곳만 할 수 있어요 지금은. 시간대가 평일에는 이렇게 네 타임으로 돼 있고 주말에는 다섯 타임으로 돼 있는데 출발 십오 분 전에는 마감이 되니까 시간 맞춰서 가야 합니다. 어, 여기도 있네요.
어.
맞네요, 여기.
오, 독수리도 있네.
멧돼지도 있는데.
그래, 맞네.
<laughs> 네.
오, 요리 한 바퀴 돌면 되겠다.
어, 어.
오, 맞네. 야, 크다.
네.
야, 이거 오리.
엄청 큰 두루미네요.
그러니까. 그렇지.
어.
지금부터 모두가 기다려온 그게 잘 보인다. 이게 잘 보여.
사람 많이.